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삼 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이렇게 거룩한 독서 시간을 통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시간 허락하시고 또 안희수 사모님의 귀한 글을 읽을 수 있는 또 시간 주심에 감사합니다. 또 이제 이 책도 이제 거의 끝이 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잘 읽게 하시고 또 지금까지 은혜 주셨던 것처럼 오늘 시간에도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안희숙 사모님의 귀한 영성을 우리도 본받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을 주께 의탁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어제 이어서 우리 백십이 장 왕의 이야기라는 우리 글이었습니다. 네 페이지 남았는데 우리 마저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가만히 이야기를 듣고 보니 당신 남편은 결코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요? 그분이 만일 나쁜 사람이라면 돈을 가지고 술집이나 노름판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썼을 텐데 그는 가난한 부모님과 자라고 있는 동생들의 교육을 위해서 가정에서 냉전을 하면서까지 애쓰는 것을 보고 착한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하지만 비싼 승용차 링컨 콘티넨탈을 타고 다니며 쓰는 돈은 얼만데요? 그건 자매님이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 이걸 더 아셔야 돼요. 뭔데요? 하나님이 남자를 먼저 창조하셨는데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이지요. 즉 다스린다는 것은 주권자, 만물을 통치하는 왕이라는 말이에요. 비록 사람을 흙으로 만드셨지만 주권자의 기질을 갖고 살게 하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남자는 모두 다스리고 싶고 높아지고 싶고 대접받고 싶고 위에 서기를 위에 있기를 원하지요. 보다 더 높고 높, 좋고 높은 것을 사모하고 행동하려 애쓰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남자의 성품이랍니다. 남자는 언제나 왕의 자리를 꿈꾸고 있기 때문에 비록 밖에 나가서는 왕이 되지 못해도 가정에서만은 왕이 되어야 좋아하는 거예요. 그녀는 그 말에 빙그레 웃었다. 그리고 내 말을 재촉하는 표정으로 침묵하고 있었다. 그런데 보세요. 하나님이 여자를 어떻게 만드셨는가를요. 여자를 만드신 목적은 남자를 도와줄, 도와 좋은 왕으로 만들라고 해서 지으신 거예요. 여자는 돕기 위해 창조되었고 남자는 다스리기 위해 창조되었어요. 창세기 일 장 이 장을 잘 알아야 세상 살기가 편해요. 그럴 수가. 다시 말하자면 당신 남편이 그럴 형편이 못 되는데도 링컨 콘티넨탈을 타고 으스대는 것을 보면 그저 남자의 본성이구나 하고 이해하세요. 아내인 자매님은 남편이 조심하면서 타고 다니도록 기도하기만 하세요. 그리고 맡겨주시는 재물로 남편이 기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자매님도 즐겁고 함께 만족을 느낄 수 있게 되죠. 사실 남자는 높아지지 않으면 못 살고 여자는 돕지 않으면 참 만족이 없지요. 이상하게 남자가 집안에서 왕노릇을 잘하면 밖에 나가서도 존경을 받게 되고 자신감이 생기는 것이 사실이며 여자도 정성껏 남편을 도와주고 그 남편이 잘 되면 그것 이상 행복한 일은 세상에 또 없을 거예요. 그러나 문제는 사랑인 것 같아요. 선생님, 우리는 서로 사랑하지 않았어요. 자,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남자를 만드신 재료는 흙이었고 여자의 재료는 갈비뼈였어요. 흙이 강해요? 뼈가 강해요? 물론 뼈가 강하지요. 남자는 흙의 원료인 만큼 힘은 있지만 신경은 둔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갈비뼈는 얼마나 예민하고 섬세하겠어요. 예민한 여자가 으레 신경이 둔한 남자를 이해하고 도와주어야 하지 않을까요? 갈비뼈같이 단단한 결심을 가지고 푸실푸실하고 신경이 둔해 아내의 소원도 기대도 무시하는 남편을 아내가 아니고서야 누가 도울 수 있겠어요? 그러나 아내로서 한 가지 똑똑히 알아야 할 것은 흙은 무심하고 푸실, 푸실푸실한 것 같지만 흙 속에 무엇이라도 심어, 심어만 주면 흙은 그 씨의 종류에 따라 각종 열매를 맺어 오곡과 각종 과일, 채소와 초 등을 우리에게 안겨주지요. 뿐만 아니라 더러운 탭이나 시체가 썩는 듯한 냄새가 나고 또 보기 싫은 폐물이라도 흙에 묻어놓으면 흙은 그것을 감쪽같이 녹여버리고 도리어 비료가 되게 하는 비밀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비뼈인 아내가 단단한 결심으로 내 것 네 것 하면 없이 남편을 잘 보살펴주고 높여주면 남편은 자연스럽게 좋은 성품으로 변해 아내의 자랑거리가 되기 마련입니다. 흙은 이렇게도 저렇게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나 갈비뼈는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 융통성 없는 뼈밖에는 되지 못하지요. 그래서 어떤 교수는 이렇게 말해서 큰 무리를 일으키기도 했답니다.
여자는 아무리 잘났어도 남자의 십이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갈비뼈는 모두 열두 개인데 그 중에 한 개로 만들어졌으니까. 그 말에 그녀는 빙그레 웃었다. 굳었던 얼굴 표정도 아물러 부드러워졌다. 여하튼 우리를 만드신 분은 우리를 지으실 때 행복하도록 창조하셨지요. 그 모든 지으신 창조물들을 다 우리 인간에게 맡기시고 만물의 영장으로 세워주셨으니 행복할 수밖에 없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 각자는 누구의 명령을 쫓아 사는가에 따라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하게 될 수도 있는 거지요. 술친구를 따르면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 학자를 따르면 학자가 되는 것처럼 사단을 따르면 불행에 빠지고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면 지상천국에서 영원천국으로 인도된다는 뜻입니다. 나는 이 사실을 우리 아버지 집에서 그 불신자들 속에서 사셨던 어머니를 통해 절실히 알게 되었고 깨닫게 체험했어요. 또한 내가 살아보고 지내오면서 알고 보니 참으로 성경 말씀은 천지가 변한다 할지라도 일 점 일 획도 변하지 않는 영원 불변의 법칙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어 나는 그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답니다. 알겠어요?
그렇군요. 참 잘 알았습니다, 선생님. 마음이 풀렸는지 그녀의 얼굴에 생기가 돌았다. 선생님, 지금 또 한 가지 알게 된 사실이 있는데 뭔지 아세요? 뭔데요? 선생님을 죽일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녀의 말에 은근히 난 놀랐다. 일본이 온갖 폭력을 동원해 선생님을 죽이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오히려 창피하고 비참하게 유황불에 망하게 됐으니 말이에요. 갑자기 그 생각이 떠오른 거예요. 감히 선생님을 누가 해치겠어요. 안 그래요, 선생님? 아, 네. 그런데 예수님이 마음의 왕으로 계신 크리스찬은 세상이 죽여주면 더 좋은 하나님 나라로 가니까 반갑고 좋은 일이지요. 그래서 나는, 그래서 나는 사형 선고를 받고 일본인들이 사형시켜 주기를 원하고 기다렸는지 몰라요. 일본이 패전해서 한편으로 기쁘고 좋았지만 내가 사형을 면하게 된 것 때문에 그 당시에는 무척 실망했답니다. 그녀는 기분이 좋아졌는지 명랑한 표정으로 말했다. 선생님 말씀을 듣고 보니 우리 남편은 좋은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만 잘하면 될 것이라고 하신 말씀 이제 알 것 같아요. 그럼 외놈의 피에 대해서도 풀린 거지요? 이렇게 묻자 그녀는 나를 슬쩍 쳐다보고는 한참 동안 생각에 빠졌다. 선생님, 그 말이 아직도 왜 이렇도록 산, 상, 충격을 줄까요? 아직 마음에 상처로 남아있다는 말인가요?
예, 선생님, 미안합니다. 그녀의 얼굴이 다시 어두운 표정으로 변해가고 있었다. 요시코의 마음에는 깊은 상처가 있어서 건드릴 때마다 아프고 쓰린 모양이었다. 얼마 동안 우리는 말없이 쳐다보고만 있었다. 요시코, 당신은 예수님 말씀을 사랑하고 그분이 하신 일에 대해 진정 믿고 따를 마음이 있나요? 예, 물론이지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는지 말해볼까요? 예수님께서도 저와 같은 일을 당하셨다고요? 그래요. 들어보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시기 바로 몇 시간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열두 제자를 데리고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다가 도중에 이렇게 물으셨어요. 내가 누구냐? 나를 누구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우리의 구세주시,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은 그의 고백을 인정하셨지요. 그러자 주님께서는 또다시 나는 예루살렘에 죽으러 가는 것이다. 수치와 모욕과 아픔과 절망 속에서 그것도 사랑하고 믿고 있는 제자들에게 수치, 제자들에게 버림을 당하고 민족의 지도자들에게 잡혀서 가장 무섭고 잔인한 죽음을 당할 것인데 죽은 지 사흘 만에 죽음을 이기고 부활해서 다시 너희들을 만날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그런 예수님의 말씀에 베드로는 분이 나서 주님! 저는 절대로 주님을 저버리는 일은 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주님과 같이 죽을 각오를 하고 결단을 내렸으니 절대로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호언장담했을 때 다른 제자들도 다 비슷한 말로 단단히 약속을 했지요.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셨는데 제자들 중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고 순종하는 세 제자만 데리고 따로 올라가서 함께 기도하자고 하셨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다가올 그 무시무시하고 잔인한 모욕과 죽음을 내다보시면서 피땀 어린 기도로 하나님께 호소하고 계셨는데 같이 죽겠다고 다짐했던 제자들은 잠만 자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약한 것을 깨닫, 약한 것을 아시기에 시험에 들까 두려워서 기도하시다가도 그들을 깨우고 깨웠지만 피곤한 제자들은 예수님이 몇 시간 전에 하신 말씀이나 자기들이 한 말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그저 쓰러져 자기만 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질문에 답해보라고 나는 잠시 기다렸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몇 시간 전에 그렇게도 자신있고 당당하게 서원했던 말을 꼬치꼬치 따지면서 너희는 몇 시간 전에 내게 뭐라고 했느냐? 나와 같이 죽을지언정 나를 따르겠다고 안 했어? 이 녀석들아 하고 막 꾸짖으며 훈계하실 법도 한데 어디 그러셨어요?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셨지요. 그래서 마음에는 정말 원하지만 그래 육신이 피곤하고 약해 하셨거든요. 그 뜻은 그럴 수도 있지. 아무리 마음에는 원해도 육신 때문에 피곤하고 짜증도 날 거야. 마음에 아무리 원해도 피곤한 육신으로는 잘 안 되는 거니까. 저 그럴 수도 있지라는 예수님의 말씀이지요. 우리 인간들이 열심히 깨닫고 애를 써도 또 우리 영이 맑아지고 밝아지고 높이 들리어 살고자 해도 제한된 육신을 안고 살아야 하기에 육신은 영의 원대로 사-, 따라오지를 못해요. 이것은 우리 자신들도 매일 경험하면서 느끼는 사실 아니에요? 우리의, 우리의 마음은 원해도 우리의 육신은 실상 잘 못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 행복하려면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본을 늘 마음에 두고 어떤 일이 발생해도 그럴 수도 있겠지 이렇게 이해하는 태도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요시코의 얼굴이 다시 밝아지면서 알아들었다는 표정을 지었다. 내 마음도 기뻐졌다. 요시코, 우리는 일본인도 한국인도 되지만 그것보다 먼저 우린 예수쟁이요 천국 백성이요 하나님의 딸들이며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까? 예수님같이 말도 해야 하고 예수님같이 살도록 애써야지. 한국피니 외놈피니 그게 뭐 그리 대단한 건가요? 안 그래요? 진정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래요 선생님, 그래야 되지요. 또 한 가지 행복의 열쇠를 가르쳐 드릴까요? 예 선생님, 얼마든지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행복하시려면 맨 처음에 가셨던 첫사랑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 말씀은 에베소에 있는 신자들에게 하신 것인데 현재 닥치는 핍박이나 장래에 닥쳐올 모든 고난을 이겨나가는 데에는 이 첫사랑 예수님을 맨 처음 영접했을 때의 기쁨과 어떻게 주님의 사랑에 보답할까 하는 마음을 언제나 잊지 말고 있으면 담대하게 이기고 승리를 거둘 수 있기 때문이지요. 만일 우리가 이 첫사랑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현실의 어려움과 씨름하게 되면 어려움에 빠져들어가 지치고 쓰러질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아무리 어렵고 괴로운 일이 다가와도 신혼 당시의 첫사랑을 가슴과 머리에 가득 채우고는 아, 그럴 수도 있지 라며 현실을 정직하게 처리하면 일을 풀이지요. 그리고 우리에게 기도라는 무기가 있지 않아요? 예수님 말씀대로만 하고자 하오니 힘을 주시고 도와주세요 하고 예수님께 매어 달리면 사단은 물러가고 우리에게 승리가 주어집니다. 아시겠어요?
예, 마음이 분명해졌어요. 한 가지 더 말해도 될까요? 그럼요, 선생님. 요시코는 제법 명랑해졌다. 지금 두 분의 상처는 제법 깊어졌겠지요? 그렇죠? 예. 그 상처를 빨리 고치려면 거기에도 비결이 있어요. 이제부터는 남편이 송금하던 일을 당신이 하세요. 그리고 남편이 보내는 액수보다 조금 더 많이 보내드리세요. 시동생들 등록금도 당신이 편지와 함께 직접 보내세요. 왜요? 어차피 보내야 할 돈인데 아내가 싫어하는 것을 남편이 떨면서 보내고 또 좋은 일인데도 아내는 화를 내고 불화를 일으키니 그런 손해나는 미련한 짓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요시코는 이 돈은 하나님이 내게 맡기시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주라고 하셔서 그렇게 하는 것뿐이다 라고 생각하고 기쁜 마음으로 보내드리세요. 남편에게는 생색내지 말고 그저 하나님께는 하라 하신 일을 했으니 감사합니다. 또 앞으로도 더 잘하게 도와주세요 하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가난한 시부모님들은 우리 며느리가 최고라고 하실 것이고 감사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겠어요? 않겠어요. 또 제 조카들은 우리 작은 엄마 최고야 하며 높여줄 것이고 남편도 내 아내가 최고라면서 더 사랑해주지 않겠어요? 칭찬과 사랑을 받게 되면 당신은 돈 버는 일이 재밌어지고 즐겁게 느껴져 짜증도 피곤도 모두 사라질 거예요. 덕택에 얼굴에는 기쁨이 넘치며 몸은 건강해지고 구름을 보며 보면 하늘나라에 올라갈 때 타고 갈 것이라 기쁘고 꽃이나 새를 보며 하나님의 솜씨에 감격하게 되며 이웃을 만나며 형제 같고 친구 같다 마음속에 천국이 가득하게 되지요. 그렇게 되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영원한 나라의 문이 열려지기를 기대하는 놀라운 승리의 생활이 펼쳐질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토록 행복하게 되기 위해 우리 죄를 씻어주시고 특권을 누리고 살라고 그 외아들을 보내주신 것이지요. 그러는 동안에 어느덧 새벽 한 시가 되었다. 그녀는 시계를 들여다보고는 깜짝 놀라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어머나! 밤이 깊었는데 선생님 너무 피곤하셔서 어쩌지요? 예수님은 야곱의 우물가에서 말씀 전하는 일은 음식을 먹는 것이라고 하셨어요. 가장 좋은 음식을 먹었으니 힘이 나겠지요. 너무 염려 마세요. 저는 이 음식을 먹고 살기 위해 아직 이 세상에 남아있는 것이니까요. 그녀는 정중히 인사를 하고 방을 나섰다. 언제나 그랬듯이 주님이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요시코와 그 가정에 크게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나니 기쁘게 하니 없었다. 들으면 곧 깨닫고 빨리 알아들어 말의 중심을 파악하는 사람들은 맛있는 음식과도 같지 아니한가. 아멘.
우리 짧은 글 한 장만 더 읽고 마칩니다. 백십삼 장 게으름이라는 글입니다. 게으름은 위험해요. 게으름이 되는 것은 게으르면 되는 것이 없어요. 게으른 사람은 요행만을 바라요. 내 것 아닌 것이 내 것이 되기를요. 그래서 성경에 게으른 자는 도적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성경에 게으른 자는 죽어버리라고 했어요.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고요. 그 말씀은 먹지 말고 죽어버리라는 것이라고요. 게으르면 말마다 일마다 핑계로 떼어버리는 것을 아시죠? 핑계대면 다 되는 사람은 약속도 없고 일도 없고 의무나 책임도 없지요. 더욱이 믿음이란 있을 수가 없지요. 게을러서 기도도 말씀 공부도 하지 않는데 어떻게 믿음이 생기고 자랄 수 있겠어요? 믿음이 없으면 당연히 소망도 없는 거예요. 천국이 있을 수 없다는 말이지요. 아멘. 네, 우리 여기까지 읽고 내일 이제 백십오 장부터 예, 잘하면 내일 이제 이 책이 끝이 나겠습니다. 요만큼 남았습니다. 거의 안 남았지요. 이게 참 두꺼운 책인데 우리가 오백 페이지 이상 책을 이렇게 다 읽었습니다. 감사하고 이제 마지막 유조의 미를 거두기를 바랍니다. <laughs> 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희수 사모님의 귀한 글을 또 읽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읽으면서 많은 도전을 받습니다. 오늘도 요시코라는 귀한 사람을 상담하면서 정말 그 가정생활이 달라지도록 동기부여를 하고 또 이렇게 해결해주는 사모님의 모습 속에 얼마나 우리가 지혜롭게 말하고 지혜롭게 참 상담한다는 것이 한 영혼을 새롭게 하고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가정을 새롭게 하는 복된 일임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참으로 우리의 언어가 사람을 살리게 하시고 정말로 사람을 다시 살게끔 만드는 그런 언어를 가진 우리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역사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지혜로운 말을 하며 또 지혜롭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 내일 이제 마지막 시간일 것 같은데 잘 끝까지 잘 이 책을 끝낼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지켜줄 줄로 믿사옵고 명절이 곧 시작됩니다. 좀 명절 잘 맞이하게 하시고 잘 준비하게 하셔서 죄짓지 아니하는 명절, 영적으로 깨어있는 명절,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보람있고 즐겁고 많은 형제자매들이 모였을 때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명절로 삼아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내일 아침에 또 우리 뵙겠습니다. 샬롬.